별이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 남기는 건 거대한 불꽃뿐이 아닙니다. 이번엔 별이 껍질을 벗고 그 뼈까지 드러낸 전례 없는 초신성이 포착됐습니다. 별의 내부는 양파처럼 층층이 쌓여 있습니다. 겉에는 수소, 안쪽에는 산소, 그 중심에는 실리콘과 황 같은 무거운 원소가 있죠. 지금까지는 바깥 껍질만 관측할 수 있었어요. 가장 깊은 뼈대는 미스터리였죠. 하지만 지구에서 이십이억 광년 떨어진 초신성 에스엔 이천이십일 와이에프제이가 이 벽을 깼습니다. 폭발 순간 헬륨이나 산소 신호는 거의 없었고 대신 깊숙한 층의 실리콘과 황 신호가 강하게 드러났습니다. 별의 가장 안쪽 층을 직접 본 최초의 역사적 순간입니다. 그런데 왜 이 별은 껍질 대부분을 잃고 뼈까지 드러냈을까요? 그 원인은 아직도 우주의 미스터리입니다. 이번 발견은 별의 진화에 대한 우리의 근본적인 질문을 바꿔놓았습니다. 구독하고 다음 우주의 비밀이 밝혀지는 순간을 함께하세요.